안녕하십니까, 여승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소화설비의 적응성입니다. 자, 이 표는 위험물안전관리법에 나와 있는 표고요. 얘네들은 어, 세부적인 어떤 소화 효과를 떠나서 법에 정해진 적응성이 있으면 동그라미, 사용할 수 없으면, 소화할 수 없으면 빈칸입니다. 자, 보죠. 먼저 일반적인 건축물, 일반 건축물에는 소화약제가 물이 포함되어져 있는 것들이 효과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은 소화약제가 물입니다. 그래서 일반 건축물 화재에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 역시 물이거든요. 사용할 수 있고, 물 분무 소화 설비인데 잠깐만요. 여기에 보니까 물 분무 등 소화 설비 돼 있습니까? 총 다섯 가지 종류 암기합니다. 물 분무 등 소화 설비 등은 기타 등등이겠죠. 여기서 물 분무 소화 설비와 포 소화 설비와 불활성 가스 소화 설비, 원래 불활성 가스에는 이산화탄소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와 분말 소화설비가 있는데, 분말 소화설비는 인산염류라는 것과 탄산수소염류라는 것으로 일단 구분할게요. 그 밖의 것은 여기서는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화약제가 물인 것들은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스프링클러와 함께 나머지 물, 분무 등 소화설비는 다들 질식 소화를 주로 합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할로겐 화합물만큼은 억제 소화라고 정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포함되는 것들 중에서도 물을 포함하는 것은 물 분무 소화설비와 포 소화설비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건축물 화재에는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스프링클러, 물 분무 소화설비와 포 소화설비까지 포함되어져 있고, 분말 중에서도 인산염류까지 포함되는데 주로 요만큼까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전기설비입니다. 전기는 물 절대 안 된다는 개념으로 보시, 보시면 되겠죠. 물, 물 안 됩니다. 포도 안 되는데 물 분무는 물을 분무, 흩어 뿌린다는 개념으로 물을 흩어 뿌리면 질식 효과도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판단 하에, 응용 하에 물 분무 소화설비는 희한하게도 전기설비에 사용 가능하다라고 정해져 있다는 거 챙겨두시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 불활성 가스나 할로겐 화합물이나 분말 등은 다 전기에 질식 소화할 수 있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는 위험물들입니다. 위험물에 있어서는 우리 일류 위험물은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이죠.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얘네들은 절대로 물 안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물은 싹 다 안 되는데 물만이 아니에요. 물 외에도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은 다 안 되고 뭐만요? 탄산수소 염류만 가능하더라. 이렇게 외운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류 중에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처럼 이류 위험물 중에 철분, 마그네슘, 금속 분도 어떻습니까? 똑같이 탄산수 염류만 가능하다. 이렇게 하나 외워두고, 삼류 위험물에도 금속성 물질의 경우에는 요것만 가능하다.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일류 중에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과 이류 위험물 중에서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 삼류 위험물 중에서 금속물질은 뭐만요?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설비입니다. 소화설비 이렇게 가능하다. 그리고 돌아와서 나머지 일류들은 산화성 고체죠. 산화성 고체. 산소를 갖고 있으니까 물 밖에는 소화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 일류 위험물들은 물인 것들은 다 동그라미가 된다. 이도 마찬가지죠. 일반 근 마찬가지로 나머지는 안 되더란 말이에요. 이류 위험물의 경우 자, 물로 다 됩니다. 인산염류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류 위험물 중에서 인화성 고체라고 하는 품명은 전부 다 동그라미다. 얘는 다 된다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류 위험물 중에서 금속물질이 아닌 그 밖의 물질이라면 자연발화성 물질, 황린이겠죠. 황린은 물속에 보관하는 물질이라서 물로만 소화할 수 있고 이때는 분말도 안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다음에 사류 위험물, 물 안 됩니다. 근데 물 분무라든지 얘는 주로 사용하는 게 포입니다. 그래서 포는 사류 위험물에 가능하고 나머지 질식 다 가능합니다. 분말 전부 다 인산류 가능하죠. 근데 사류에 보니까 삼각형이 딱 들어있네요. 이게 뭔가 말입니다. 요거 잠깐 뒤에 설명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류 위험물 자기 반응성 물질, 산소 있죠? 물로 냉각수합니다. 그래서 물까지 전부 다 가능하다. 육류 마찬가지로 일류와 같이 물 가능하고 인산염류 가능한데 오류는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알아두자는 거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방금 앞에까지는 소화 설비였고요. 자, 이제는 소화기입니다. 대형과 소형 수동식 소화기입니다. 여기는 봉상수, 막대기 모양의 물줄기를 가진 소화기, 물소화기와 무상수, 안개 무자입니다. 안개처럼 흩어뿌리는 물소화기. 다음에 강화액 소화기도 봉상과 무상으로 구분되어져 있고, 그리고 우리 앞에서 물 분무 등 소화설비 중에 물 분무 빼고요. 포 소화설비 말고 포 소화기. 그리고 아까 불활성가스 소화설비였죠. 하지만 소화기의 명칭은 이산화탄소 소화기로 정해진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할로겐 화합물 소화기와 분말 소화기에도 인산염류, 탄산수 염류가 들어있습니다. 자, 일반 건축물은 물로 소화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물은 싹 다 포함되어져 있고 인산염류 마찬가지로 들어갑니다. 전기설비에 물 안 된다 그랬는데 무상수처럼 물을 흩어 뿌리는 것 가능하고, 강화액 소화기 원래 물이거든요. 조금 보강한 거지만 이 강화액 소화기도 무상에 대해서만 전기설비 가능하고 나머지는 전기 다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 일류 위험물 중에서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과 이류 위험물 중에 철분, 마그네슘 금속분과 삼류 위험물 중에서 금속물질은 똑같습니다. 탄산수소, 염류에 대해서만 동그라미가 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나머지 인류들은 물로 소화할 수 있는 것들은 다 가능한데 인산염류도 가능하더라. 이류 중에서 인화성 고체는 전부 다 가능하더라. 그 밖에 이류는 물로 가능하더라. 인산염류 분말 가능하더라. 삼류 위험물 황린 물로만 가능하고 인산염류 불가능하더라. 사류 위험물도 봉상수, 무상수 다 안됩니다. 하지만 강화액 중에서는 무상만 가능하고요. 나머지 질식은 전부 다 가능하더라. 이렇게 되겠죠. 오류 위험물도 물로만 가능하더라. 그리고 인산염류는 불가능하고, 육류 위험물 물로 가능하고 인산염류 가능한데 육류 위험물에도 아까 사류와 같이 삼각형이 떡 하나 들어있네요. 어디에요?
이산화탄소 소화기에 들어있습니다. 삼각형의 뜻은 조건부라는 의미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사류 위험물에는 스프링클러 설비가 화살표였고요. 스프링쿨러 아니면 스프링클러입니다. 화살표고, 육류 위험물에는 이산화탄소 소화기가 화살, 삼각형이죠. 삼각형이죠. 화살표가 아니라 삼각형. 자, 이제 요거 하나 더 보고 넘어갑니다. 물통, 수조, 물을 담아놓은 공간입니다. 일반 건축물 가능하죠. 전기설비 안 됩니다. 일류 중에서는 그 외의 것들은 물로 소화 가능하고, 인화성 고체 물 가능하고, 나머지 이류 물 가능하고, 삼류 황립 물 가능하고, 사류 안 되죠. 오, 육류 가능합니다. 다음에 건조사 마른 모래입니다. 팽창 질석, 팽창 진주암, 돌가루입니다. 얘네들은 일반 건축물과 전기설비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신 위험물은 모든 위험물에 전부 다 가능한데, 물론 소량에 대한 개념이 되겠죠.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비교 한번 볼게요. 우리 아까 삼각형의 뜻입니다. 자, 삼각형의 표시는 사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장소의 살수 기준 면적, 물을 뿌리는 기준 면적에 따라 스프링클러 설비의 살수 밀도입니다. 분당 방사량이라고 합니다. 살수 밀도가 인화점 삼십팔 도씨 밑으로 위로에 따라서 기준이 정해지거든요. 그 기준 이상이 되는 경우에, 다시요. 사류 위험물에 대해서 스프링클러 설비가 삼각형 들어있는 이유는 원래 사류는 스프링클러 설비가 약재 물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는 게 원칙이지만, 물을 뿌리는 기준 면적에 따라 그 스프링클러 설비의 살수 밀도가 기준치 이상이 된다면 그때는 사류 위험물 화재라도 이 스프링클러 설비가 사류 위험물에 대해서 동그라미가 될 수 있다라는 의미고요. 다음에 육류 위험물에도 세모 있었죠. 자, 저건 육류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 장소로서 폭발의 위험이 없는 장소에 한해서는 원래 육류도 냉각 소화죠, 물로. 그런데 이산화탄소 소화기는 질식 소화입니다. 하지만 육류 위험물의 화재라 하더라도 폭발의 위험이 없는 장소에 한해서는 이산화탄소 소화기도 육류 위험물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각각 표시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도 문제로 내기 쉽죠.
스프링클러 설비가 사류 위험물에 적응성이 있으려면은 그 기준은 무엇인가? 살수 기준 면적에 따라 방사 밀도가 답이 되는 것이고, 육류 위험물 화재에 이산화탄소 소화기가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은 폭발의 위험이 없는 장소이다라고 문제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정하는 소화설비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봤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